지금 얘기 들어보니까 생성 AI 이 자체가 계속 확산이 될 것 같고, 그래서 반도체 시장도 계속 커질 것 같은데 이게 계속 갈지, 그러니까 지금의 이 엄청난 성장세가 계속 갈지, 지금 얘기를 들어보니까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거가 주요 수요처인 것 같은데 한번 들어가면 자주 바꿔야 될 필요는 없을 것 같고, 그러다 보면 일정 기간 지나면 수요가 또 끊겨버리는 이 절벽 현상이라고 그러나요? 이제 그런 게 나타나지도 않을까 싶은데 어떻게 보세요?
그렇죠.
이런 어떤 그런 시각도 일부 있는 것 같은데.
네, 뭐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것들은 당연히도 데이터 센터도 옛날에 지어진 게 있고 새로 지어지면 뭐 보드 교체나 업그레이드 같은 것들은 필요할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그래서 한 번 지어진 데이터 센터가 영원히 쓰일 수는 없기 때문에, 예, 그러니까 저희가 뭐 예전에 16비트 컴퓨터를 쓰다가 어느 순간 이렇게 점점 비싼
네. 아, 그렇죠. <laughs>
맞아요.
PC로 교체를 해나가야 지금 필요한 데이터 처리와 지금 필요한 어플리케이션 대응할 수 있듯이 뭐 데이터 센터에 들어가는 것들도 아마도 뭐 매우 빨리는 아니겠지만 지속적으로 업그레이드 수요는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런 거보다는 사실은 현재 잘 만들어져 있는 시장에 흔히 이제 붕괴 조짐이라고 얘기를 하는 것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붕괴라는 것이 뭐 이 시장이 전혀 없어지거나 무너져 내린다라는 의미는 아니고 예상하던 높은 성장을 드라이브하는 요인들에 대해서 리스크가 존재한다라는 의미 정도로 파악을 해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네. 네. 성장률이 사실 완만해지기만 해도 이게 좀 산업계이나 아니면 뭐 특히 주식시장에서는 큰 영향이 있거든요.
네. 네. 그래서 아까 말씀드렸듯이 이 AI용 반도체라는 거는 물량뿐만 아니고 가격의 견인 효과도 상당히 높았는데, 왜냐하면 잘 아시다시피 몇 개 업체의 독점 구조로 이루어져 있기 때문입니다.
네.
근데 뭐 당연히도 독점 구조를 누가 오래가고 독점 이익을 가져가게 되면 분명히 경쟁자, 신규 진입자들이 나오거든요.
그쵸.
그래서 뭐 지금까지는 철옹성처럼 잘 지키고 있습니다만은 첫 번째로 만약에 신규 진입자가 나오게 되면 결국은 가격 경쟁을 할 거고 물량이 많아지게 되면 칩 가격이 예전과는 다르게 하락할 가능성이 존재를 한다라는 게 첫 번째 시장 변수고요.
AMD죠, 일단.
뭐 AMD도 열심히 하고 있고 인텔도 열심히 하고 있고 사실은 뭐 자기 내부 사용용으로 구글 같은 칩은 엔비디아 칩의 뭐 10분의 1 정도밖에 안 되는 가격이긴 합니다.
경쟁자가. 네. 그쵸. TPU. 네.
이게 시장에 내놓을까 어떤 가격에 내놓을까는 이제 저희가 속단하기 힘든 변수긴 한데, 네.
그러니까 이게 지금 엔비디아의 가장 큰 고객이 마이크로소프트, 메타, 그리고 아마존 이러는데,
네.
빅테크.
예, 그들이 결국은 또 경쟁자가 되는, 그쵸?
네. 네, 마이크로소프트도 자기 칩 뭐 설계하고 있고요.
예, 마이아라는 칩이 또 만들었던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예.
한편으로는 이게 이제 반도체 업계에서는 이게 가격이 떨어지는 게 안 좋은 일이지만 이게 또 AI 서비스를 제공하는 업체들은 또 좋은 <laughs> 이슈일 수도
음, 음.
그죠?
있고 양면성이 있네요.
다양한 많은 칩들이 있는 게 선택의 여지가 있기 때문에 좋습니다.
네. <laughs> 네네.
그리고 두 번째로 말씀드릴 게 아까 가격 말씀을 드렸으면 물량 얘기인데 물량도 생각보다 빨리 빠질 수 있다라는 관측이 있습니다.
아,
왜냐하면 지금 워낙 쇼티지가 강한 시장이다 보니까 내가 주문을 10개를 넣으면 하나만 받는 거죠.
네. 그쵸. 1년 걸리고.
내가 필요한 게 10개면 어떻게 될까요?
<laughs>
그거 미리 주문해요, 보통. 가수여라고 그래가지고 보통 그렇게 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엄청 가수요를 만들어낸 거죠.
음.
저희가 이제 이게 저희 supply chain에서는 bullwhip effect라고 채찍 효과라고 하는데
아,
아, 그걸 재측
아,
앞에서 요만큼 딱 흔들면 뒤쪽은 엄청 커지는 거죠.
효과라고 그러는구나.
최종 수요자가 수요가 필요한 만큼을 못 얻기 때문에 가수요를 넣게 되면 그 다음 supply chain에 있는 사람들은 더 크게, 더 크게,
음,
나.
더 크게 하다 보니까 최종적으로 value chain의 뭐 제일 끝이라고 표현할지 제일 시작이라고 표현할지 모르겠습니다. 거기 가면 엄청난 가수요들이 발생을 하는 건데 이게 뭐 아까 새로운 경쟁자가 들어오던 아니면 이 서플라이가 어느 정도 안정이 되던 이라고 하면 확 줄어들 수 있다.
음.
그래서 지금 현재 demand가 100% 다 전체 수요라, 그러니까 리얼 수요다라고 보기는 예.
어, 거품이 있다. 아, 그런 이제 거품이 있다.
그리고 또 한 번 이제 내 차례까지 와가면은 자꾸 취소하는 사람이 늘어나는 맛집에 이게 줄서기 뭐 번호표 같은 게 한 300개 있으면
네, 뭐 똑같습니다. 예.
예, 맞아요.
실질적으로는 사실 한 100명 정도밖에 안 서 있는데, 그쵸? 이게 혹시 몰라서 한 50번 뽑고 70번 뽑고 막, <laughs> 그쵸?
맞아요. 맞아요.
푸드코트 가면 다 걸어놓고 먼저 나온데 그냥 들어가 버리는 것처럼, 그러고 이제 나머지가 캔슬이 되는 것처럼, 예.
네. 네. 다, 예, 취소하고, 아, 그거군요.
그리고 이제 세 번째가 또 하나가 이제 그 edge processor, edge computing이라는 뭐 개념인데요. 그러니까 엣지 컴퓨팅을 쉽게 설명드리면 이게 그 한쪽에서 다 프로세싱을 하고 이 전체 데이터를 넘겨주면 프로세서에 대한 부하도 커지고 이 통신의 bandwidth에 대한 부하도 커집니다. 그래서 분산 컴퓨팅이라고 흔히 얘기해서 나눠서 이제 프로세싱을 하고 처리를 하게 되면 사실 아까 말씀드린 되게 높은 수준의 칩셋, 보드 같은 것들이 아니고 현저하게 낮은 스펙의 칩으로도 해결할 수 있다라는 이제 얘기가 이제 대두됨에 따라서 사실 이렇게 비싼 칩과 높은 가격과 많은 물량이 그렇게 몰릴 필요가 없다라는 이야기가 또 대두되고
음, 음,
데이터 센터가 여러 개 흩어지는 거예요, 그러면?
있습니다.
쪼개가지고? 뭐 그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뭐 데이터 센터의 개념과는 다르게 뭐 예를 들어 예전에는 제가 뭐 이 PC 하나를 갖고 네트워크를 끄는 상태에서 이 PC의 역량에 100% 의존해서 계산을 해야 된다고 한다면은
음.
네.
예.
연결된 상태에서 말씀하신 대로 뭐 다른 서버에서 계산을 해서 일부 던져주고 여기서 이제 최소한의 계산을 하게 되면 이제 여기서는 이제
음,
이 일을 덜하네.
결과적으로 그 정도
일을 덜하니까.
아.
높은 수준의 칩은 필요하지 않다라는 거죠.
그러네.
그건 거네요. 이게 이제 디바이스 단에서 엣지 단에서 할 수 있는 건 여기서 해라.
네, 맞습니다.
괜히 1 더하기 1은 그것까지 데이터 센터까지 물어보지 말고 그냥 그런 건
네.
음,
네가 좀 해라.
네, 네.
그죠? 그런 거죠.
그래서 말씀하신 대로 분산 컴퓨팅을 하는 방법은 뭐 쉬운 것들은 여기서 처리하라 할 수도 있고 어려운 것들을 나눠서 처리를 하는 것들도 있고 뭐 그러다 보니까 결국은 모든 칩이 그렇게 좋고 비쌀 필요는
음,
음.
없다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편으로 이제 또 뭐 지정학적 변수라는 것들이 있는데,
그러네요.
오, 이거 크잖아요.
예.
<laughs>
이게 뭐 사실은 미국과 중국이 열심히 싸우고
아,
네.
있는 가운데 뭐 최근에 그 화웨이 폰에 들어갔었던 국내 대기업의 메모리 칩도 이게 도대체 어디서 흘러간 거냐라는 얘기도 있었고, 도대체 얘네는 장비도 없이 뭐 사실은 엄청 어드밴스드 된 그 나노 공정은 아니었지만 어떻게 이걸 만들었을까도 미국에서는 이제 깜짝 놀라고 사실은 뭐 다시 반추해보는 상황이 있었는데, 이제 결과적으로는 미국과 유럽이 엄청 이제 반도체법을 가지고 지원을 하고 있는 와중에서도 패키징이랑 메모리는 그들의 영역 밖에 있는 거죠.
그러니까요. 깜짝 놀랐어요. 네.
결과적으로 메모리는 한국 기업들이 제일 잘하고 있고, 또 뭐 패키징과 파운드리 같은 경우에는 잘하시는 대만 기업들이 잘하고 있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이제 계속 이 첨단 패키징의 병목 현상이나 사실 메모리는 뭐 병목까지 생길 일은 잘 없습니다만은 이제 계속 주시하다 보면 이게 해결이 되는 순간에 결국은 대만 업체나 한국 업체들이 잘 지원을 하게 되면 데이터 센터용 칩 가격이 순식간에 떨어질 수 있다.
한국. 네. 대만.
예.
아.
그래서 요게 아까 그래서 제가 딜로이트에서도 볼 때 보수적으로
어,
네.
그리고 되게 크게는 이라고 봤던 게 사실은 이게 뭐 이 시장이 없어져요, 아무도 안 쓸 거예요 라는 것보다는 보수적으로 봤을 때 더 낮은 수준까지 떨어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약간 역설적인 게 양이 많이 늘어나는 시나리오일수록 가격이 그거를 상쇄할 수 있기 때문에 양면성이 있는 거네요.
네.
P와 Q를 좀 같이 봐야 되는 굉장히 이게 적절하게.
네, 네, 맞습니다. 네. 네.
그래서 아마 그런 패키징 하는 기업들이나 이제 이런 기업들이 이게 많이 파는 것보다도 줄 서 있는 사람 관리가 더 <laughs> 중요하겠다라는 그런 얘기도 좀 들리는 것 같아요.
네. 네, 네.
가격을 유지해야 되니까.
그리고 뭐 실제로도 그런 것들 때문에 뭐 예를 들면 지금 TSMC가 bottleneck이 되고 있는 상황에서는 삼성전자의 파운드리 사업이 클 수 있는 영역이기도 하거든요.
그쵸.
그럼 거꾸로 그걸 반추했을 때 TSMC는 계속 현재의 이제 줄이 많이 서 있는 상황을 유지하는 것보다는 적절히 물량들을 소화해 내줘야
그러니까요. 예.
네.
경쟁사의 경쟁력이 커지는 것을 도와주지 않기 때문에 실제로 TSMC도 많이 globally capa를 증설을 하고 있고 뭐 하는 계획을 갖고 있는 상황입니다.
아. 네.
아, 그때 저번에 뭐 일본 그 공장도 짓고 한 게 다 그런 거겠네요, 그러면.
네, 뭐 일본은 뭐 capa 측면에서 엄청 크지는 않지만 어쨌든 뭐 일본 정부에서 보조금도 많이 주고 뭐 일본이 사실은 요즘은 그 doctor degree를 갖고 있는 사람의 인건비 수준이 한국이나 대만보다 훨씬 낮습니다. 그러다
아.
음.
보니까 기초 학문이 잘 되어 있는 지역에서 보조금을 많이 받고 좋은 리소스를 갖고 연구를 하고 생산을 할 수 있는 시설 투자 같은 것들이 일본에 많이 집중되고 있긴 합니다.
음.
그리고
그리고 이게 또 궁금한 게요. 그 우리가 보통 메모리라든가 과거에 CPU 뭐 이런 거 할 때 막 이렇게 그 기술이 고도화된다고 얘기할 때 반도체에서 되게 뭐 미세 공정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네, 네,
그래서 뭐 1나노 뭐 몇 나노 이런 식으로 이제 계속 얘기 설명을 하는데 AI 칩도 그런가요? AI 칩은 기본적으로 아주 첨단 미세 공정을 가진 그런 파운드리만 생산할 수 있는 건지 아니면 그냥 뭐 레거시라고 그러나요?
네,
약간 구형 공정을 갖고 있는 그런 반도체 파운드리도 할 수 있는 건지 이게 궁금해요.
네. 그러니까 이게 AI 칩은 누구나 할 수 있는데 아까 말씀드린 고효율의 현재 요구되는 시장 수준을 처리하기 위해서는 나노 공정이 낮으면 낮을수록 집적도가 높아지고 전력 소모가 줄어들기 때문에
음.
아,
예.
음.
그리고 메모리도 그 이제 2.5D, 3D라고 얘기를 하는 것처럼 이제 쌓아서 예, 결국은 이제 제한된 집적력을 얼마나 작은 공간과 작은 전력으로 만들어낼 수 있는가라는 측면에서 훨씬 더 미세 나노 공정과 적층이 많은 이제 칩들이 더 우세하다라고 보는 거죠.
쌓아야. 저희 삼성전자도 미세 공정은 잘하잖아요. 지금 고객이 좀 많이 없어서 그런데.
네. 네. 근데 뭐 그것도 이제 조금은 살펴봐야 되는 게 삼성전자도 충분히 잘하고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만 결과적으로 현재 시장에서 TSMC의 지배력을 꺾을 수 있느냐라는 측면에서 보면 두 가지일 것 같습니다.
네.
하나는 이미 트랙 레코드가 많이 쌓인 고객이 굳이 삼성전자로 거래선을 바꿨을 때 삼성전자가 더 해줄 수 있는 게 무엇일까 하나. 두 번째가 이미 잘하고 있기 때문에 그 ASML이라고
네.
예, 예.
네덜란드 회사 들어보셨을 텐데 globally 50대 정도밖에 1년에 <laughs> 생산을 안 하던데 결국은 이 반도체 생산 라인을 깔려면 예, 근데 얼마나 이것들을 또 사올 수 있냐라는
음. 필수로 그냥 슈퍼을이죠. 음.
아,
측면에서 삼성전자가 TSMC를 명확하게 이길 수 있는 요인들이 뭘까라고 하면 이제 그런 부분에서 사실 잘한다 못한다라는 판단을 내리기는 쉽지 않지만 question mark가 달리는 부분이긴 한 것 같습니다.
음. 그래도 절호의 기회인 건 맞는 게 이게 이런 게 있잖아요. 정말 엄청난 맛집이 있는데 근데 3시간 기다려야 돼요. 근데 누군가는 비슷한 맛이면 안 기다리는 옆집에 와서 먹을 사람도 있을 거기 때문에 그 옆집에 다 똑같은 <laughs> 음식 차려놓고 기다리면 기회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음.
맞습니다. 그러는 와중에 손님들이 많이 오고 우리가 네, 맛은 괜찮아 라고 하면 네,
네. 한번 먹어봤더니 괜찮은데 이 집도. 네.
일단 먹게 해야 되는.
그리고 네,
안 먹어봐서 그래. 안 먹어봐서.
예.
그죠?
빠른 투자를 통해서 식당 규모 늘리고
네.
예.
나중에 우리가 더 큰 맛집이 될 수도 있는 거죠.
그럼요. 네.
그래서 뭐 그런 좋은 기회 중에 하나라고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반도체 이제 생성 AI라는 게 반도체 시장의 새로운 어떤 성장 동력이 되고 그러면서 이제 개발자들이 이제 엄청나게 이제 경쟁을 하는데 보통은 이제 반도체 업체들의 경쟁이라고 볼 수가 있는데 아까 전에 우리 이제 지점장님이 얘기해 주셨잖아요. 이런 빅테크 업체들.
네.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수요처인데 고객인데 고객이 직접 자기들이 자체 설계를 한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우리나라의 빅테크들도 있잖아요. 이른바 네카오, 네이버하고 카카오 어떤가요?
네.
그쪽도 뭔가 이렇게 자체 설계를 하는 노력들이 있나요?
뭐 그러니까 사실 제가 정확하게 뭐 들은 바는 없습니다만 사실은 자기네들 전용 칩을 만들어는 노력은 뭐 충분히 하실 수 있고요. 현대차도 자율주행을 위한 반도체 설계를 직접 하겠다라는 말씀을 하셔서 뭐 네이버나 카카오도 비슷한 맥락에서 충분히 설계 역량을 가지는 것들은 하실 수 있다라고 생각이 들고요.
네.
왜냐하면 아시다시피 이제 팹리스라는 업체들은 설계만 하면 되고 설계라는 것들은 물론 뭐 이 설계자들을 모으고 투자가 들어가겠지만 뒤에 얘기하는 파운드리보다는 투자의 규모가 현저하게 적기 때문에 충분히 엣지 있는 역량을 확보를 하면 설계는 직접 할 수 있다라고 판단이 됩니다.
네.
그래서 뭐 잘 아시는 분에 앞에서 언급됐던 이제 원래 CPU를 주로 하던 인텔은 가우디라는 AI 반도체를 만들고 있고 AMD도 CPU 중심이었는데 MI300X를 가지고 우리 엔비디아보다 훨씬 성능이 뛰어나라고 얘기하고 있고 뭐 또 반대로 인텔은 뭐 삼성전자도 찾아오고 tsmc 가서 2나노 공정 양산을 가지고 우리 뭘 하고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고, 예.
네. 네. 네.
메모리 기업들도 계속 단수를 올린 HBM들을 내놓고 있고, 그래서 이게 누가 한다고 된다라고는 하지 뭐 장담할 수는 없습니다만 말씀하신 대로 수요처부터 뭐 생산업체, 파운드리 그리고 메모리 업체까지가 서로 지금 뭐 저는 이합집산을 거치면서 새로운 구도를 만들어낼 수도 있는, 아까 말씀하신 맛집을 옮겨갈 수도 있는 상황이 뭐 벌어지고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저는 이런 빅테크 기업들이 설계에 뛰어든다는 게 일단 이 파운드리는 아무나 못한다고 말씀드렸잖아요. 그러니까 이건 거예요. 그러니까 맛집에 줄 서 가뜩이나 지금 tsmc 맛집에 줄이 많이 서 있는데 외국인들까지 와서 줄 서는 거예요. 그러면 그 옆집은 어떻게든 기회가 있다. 그런 생각이 또 드네요.
네, 네,
Spillover네요.
네.
네.
이렇게 예, 넘쳐가지고.
<laughs>
근데 한 가지 또 생각을 해볼 문제는 뭐 이어서 아까 말씀드린 MS는 뭐 마이아, 코발트 100 그리고 구글은 이미 자체 AI 반도체로 뭐 데이터 센터를 사용을 하고 있고 아마존도 이미 200만 개 이상 자체 AI 반도체를 만들어서 쓰고 있습니다.
오케이.
근데 뭐 메타도 AI 반도체 곧 내놓겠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문제는 자기 걸 자기가 만들어 자기가 쓰는 데는 큰 문제는 없어 보여요.
그렇죠.
근데 문제는 시장의 공통으로 모두가 쓸 수 있는 것들을 이들이 만들어낼 수 있냐는 좀 다른 문제인 것 같습니다.
음,
왜냐하면 이미 시장의 주요 연구나 개발이 엔비디아 칩을 중심으로 이루어졌기 때문에
그렇죠.
어.
엔비디아 칩을 사용하지 않으면 안 돌아가는 프로그램, 안 돌아가는 개발 툴들이 너무 많은 거죠. 그래서 시장에 어쨌든 뭐 저희가 얘기하는 de facto standard가 엔비디아 중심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이들이 이 상황을 뒤집으려면 엄청난 힘을 가져야 된다. 단순히 자기 거 자기가 쓰는 거를 비싼 거 사오는데 돈 많이 들고 비싼 거 사오는데 오래 기다려야 된다의 문제로 접근하는 것은 좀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이제 생성 AI가 반도체 산업에 영향을 주는 큰 이제 흐름인데, 반도체 산업에 영향을 주는 큰 흐름 중에 하나가 또 미국하고 일본이 대표적인데요. 이 반도체 강국의 부활? 이런 얘기들을 많이 해요. 한때 미국하고 일본이 이제 반도체 강국이었는데, 근데 사실 미국, 일본뿐만 아니고 대만, 유럽까지 다 지금 정부들이 적극적으로 보조금도 주고 되게 공격적으로 반도체 산업을 육성하고 있는 것 같아요.
뭐 당연히 이 반도체 산업이라는 것들은 미국도 유럽도 일본도 중국도 그 국가의 핵심 기관 사업으로 공통적으로 추진하고 있기 때문에 이게 단순히 기업들의 싸움을 떠나서 해당 기업이 있는 국가 또는 사실은 국가와 해당 기업의 커플을 끊어내고 그냥 뭐 TSMC도 일본의 공장을 짓고 미국의 공장을 짓고 삼성전자도 뭐 미국의 공장을 짓는 것처럼 자국 안에서 잘 하고 있는 기업들을 얼마나 유치할 수 있을까의 싸움으로 또 확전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근데 왜 지금 시점에 그게 왜 이게 그게 이루어지나요?
이게 뭐 사실 반도체가 예전에 디스플레이처럼 이 팹을 짓게 되면, 생산 시설을 짓게 되면 첫 번째는 뭐 규모도 엄청나거니와 아까 말씀드렸듯이 구하기 어려운 설비 기기 장비들도 넣어야 되고 이것들이 공정이 나노 공정이 더 내려가거나 뭐 특정한 새로운 생산 기술을 쓰려면 사실은 그 equipment 업체들이랑 사전 또 연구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이 리드 타임이 엄청 긴 상황에 대규모 투자를 해야 되고 사실 투자에서 타이밍이 밀리면 뭐 예를 들어 TSMC가 먼저 미세나노 공정에 투자를 성공을 하면 시장에는 물량을 다 끌어가 버리는 거고, 그리고 이미 고객을 충분히 만족시키면 고객은 딱히 일부러 바꿀 필요가 없어지는 거죠.
어. 그렇죠.
예.
음.
그래서 네네.
승자 독식이네요, 그냥.
그러다 보니까 아까 말씀하셨듯이 장사가 좀 된다 싶으면 뭐 이렇게 테이블 숫자를 확 늘려야 되고, 확 늘리게 되면 다른 집에 가는 손님을 사전에 차단할 수 있는
음.
아.
거죠. 그러다 보니까 뭐 반도체, 디스플레이, 2차 전지 같은 것들은 투자 타이밍과 투자 capa가 매우 중요하고 이 capa 싸움을 좀 많이 하다 보니 지금 시장의 초기 성장기에, 그리고 뭐 반도체 파운드리가 사실은 지속적으로 뭐 차량용, 뭐 지난 시간에 SDV 얘기하셨으니까 차량용 자율주행 뭐 칩들도 엄청 많이 늘어나고 있기 때문에 수요가 폭발하는 시점에 먼저 투자를 하고 그 투자를 유치하고자 하는 것들이 주요 국가의 주요 정책입니다.
어.
그래서 보시면 그 뭐 제일 대표적으로 모든 국가가 기본적으로 세액 공제들을 해주고 있고요. 예, 그래서 뭐 미국 같은 경우에 뭐 자국에 이제 공장을 설립할 경우에 25% 세액 공제를 해주고 있다라고 하는데, 사실 세액 공제로 보면 이제 다른 나라보다 엄청 적어 보이긴 하지만 실제로 조 바이든 정부 때 280 billion 달러의 펀딩을 하겠다라는 걸 승인을 했었거든요. 그리고 네, 그래서 미국이 그 federal에서도 보조금이 나오고 state에서도 보조금이
보조금 주는 거죠, 그거 그냥.
아, 그래요?
나와서, 예,
그러니까 연방 정부, 주정부.
주정부.
주정부, 네. 그리고 그게 이제 가장 요즘 또 적극적인 데가 삼성전자가 투자한 텍사스.
텍사스.
아, 텍사스, 오스틴.
네, 그래서 텍사스는 요즘 이제 예전에 저희가 그 샌프란시스코 근처 그 산호세 근처를 이제 실리콘밸리라고 불렀잖아요.
네.
요즘 텍사스를 실리콘 힐즈라고 부릅니다. 예, 워낙 반도체나 첨단 기업들 유치가
어.
아, 실리콘 힐스.
많아져서. 예. 또 하나가 이제 EU 같은 경우에 이제 사실은 그 생산 업체가 많지는 않습니다만 잘 아시는 ASML과 같은 이제 이
장비.
장비.
장비 업체, 그리고 조금 더 이제 그 ecosystem에 들어간 다양한 업체들이 많다 보니까 뭐 유럽도 똑같이 뭐 유럽 반도체법이라고 얘기하는 European Chips Act를 가지고 여기는 이제 43 billion 수준의 투자를 통해서 기존이 이제 유럽이 전체 글로벌 시장에서 반도체 시장의 마켓 쉐어가 10% 미만이었다라고 하면 이거를 끌어올리겠다라는 이제 계획들을 갖고 있고요.
음.
중국은 어쩔 수 없이 이제 전 세계 시장에서 좀 sanction 때문에 물러나 있다 보니까 그 자급률을 올려야 되는
음.
음.
상황이 되고, 그러다 보니까 뭐 해외 기업의 유치보다는 이제 자체 중국 기업들의 경쟁력을 끌어올리는 데 좀 집중해서 많이 쓰고 있고요.
그쵸.
대만은 뭐 잘 아시다시피 이제 그 큰 회사를 갖고 있는데 이 회사 입장에서 워낙 해외에 대한 인센티브들이 좋다 보니까 해외에 나가고 따라 나가는 또 이 전후방 뭐 소부장 기업들이 있다 보니까 이들을 좀 잡기 위해서 세액 공제율을 높이고 있는 상황이고요.
그렇죠.
일본 같은 경우에 최근에 이제 뭐 구마모토 인근에 들어간 뭐 공장들을 보면 여기도 마찬가지로 그 뭐 세액 공제를 기본적으로 지원을 하겠습니다만 보조금의 수준이 총 투자 금액의 뭐 그 tsmc 설립의 경우에는 이 공장까지 합치면 거의 30% 이상, 그리고 삼성전자 같은 경우는 뭐 추정컨대 거의 50% 수준에 가까운 현금성
아, 그래요?
절반을 그냥 <laughs> 진짜 많이
보조를, 그러니까 안 갈 이유가 없게 만드는 거죠.
그러네. 안 갈 이유가 없네요.
주네.
네. 그리고 뭐 한국도 사실은 뭐 1,000억 원 정도의 뭐 펀딩을 가지고 세액 공제를 좀 대표적으로 이렇게 대폭 향상하고 있고요. 그리고 뭐 힘이 좀 충분한, 싸울 여력이 충분한 대기업보다는 중소기업에 대해서 세액공제 비중을 조금 더 늘려서 노력을 하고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엄청난 전환기에 와 있는 것 같습니다. 생성 AI도 그렇고 전 세계 정부가 저렇게 특정 반도체 산업에 대해서 보조금, 그다음에 세액공제 확대, 어떻게 보면 자유무역에 <laughs> 위배되는 거라고 볼 수도 있는데 지금 그런 거 신경 안 쓰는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지금 엄청난 전환기인데 이게 누군가에겐 도전이겠지만 엄청난 기회가 될 수 있잖아요.
기회죠.
그래서 우리도 이 기회로, 이거를 기회로 활용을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거?
그렇죠. 특히 이거는 반도체 업계 종사하시는 분들이 꼭 보셔야 될 내용인 것 같습니다.
예. 예, 맞습니다.
네, 그 뭐 잘 알고 계시는 국내 대기업들은 뭐 열심히 저는 잘 하고 계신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그럼에도 불구하고 결국은 AI 반도체 핵심인 고대역 메모리라고 하는 HBM들이 결국은 그 이 CPU나 GPU에서 막 나노 공정이 계속 발전이 되는 것처럼 여기 이제 적층수라는 것들이 계속 개발이 되고 있고, 뭐 실제로 뭐 4단 이상의 제품들을 뭐 출시해서 보여주고 있는 상황이어서 HBM에서도 적층수를 늘린 제품들이 이제 계속 출시되고 개발이 되는 것들은 좋은 메시지인 것 같고요. 다만 저희가 이제 한국의 반도체 산업이 워낙 메모리 중심으로 좀 가다 보니까 뭐 열심히 노력하고 있습니다만 해법이 찾기가 힘든 메모리에 한정된 경쟁력 확보를 넘어서 조금 더 큰 행보가 있으면 좋겠다. 그래서 파운드리 시장 점유율을 높이는 것. 아까 이제 워낙 이 대만 업체가 bottleneck인 상황이기 때문에 좋은 기회가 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측면이 있고, 또 국가 경쟁력이라는 측면에서 보면 이 큰 대기업들의 역할도 중요한데 결국은 소부장이라고 불리는 저희가 조금 시간이 지나긴 했습니다만 일본에서
네.
아, 화이트리스트인가요? 그때? 예.
그랬던 것들도 거치면서 사실 저희는 뭐 저는 국가 경쟁력이 상당히 좀 올라간 계기가 됐었다라고 생각하는데, 이런 뭐 이 공급상의 어려움을 겪기 전에 조금 더 장비라던가 뭐 소재, 부품 같은 것들의 경쟁력이 대기업이 갈 수 있는 방향까지 좀 다 같이 따라와 주는 것이 전체적인 국가 경쟁력 측면에서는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러니까 전체 산업 생태계를 이번에 확 고도화하는 기회로 삼아보자.
네. 네.
그렇게 이해가 되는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예. 모쪼록 이게 그 민관이 함께 뛰는 또 하나의 아주 훌륭한 사례가 되면 참 좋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네.
오늘 말씀 너무 감사드립니다. 예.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오늘 참 의미 있는 대화를 나눴습니다. 우리나라 최대의 수출 품목이잖아요. 반도체. 이 반도체가 대전환기에 있는 상황에서 우리 민관이 함께 뛰어야 된다라는 아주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받은 아주 의미 있는 대화였고요. 아직까지도 이 좋아요와 구독 안 누르셨으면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